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sixth of January twenty twenty-three, uh, Friday, now eight forty-five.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셀트리온, 셀트리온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그 미국 시장이 어저께 좀 떨어졌어요. 고용 지표가 비교적 탄탄했던 것으로 봐서 어, 계속 또 연준이 좀 강하게 얘기를 하고, 그래서 어, 아마 연준의 좀 뭐 이제 금리 인상이 뭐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 영 점 이오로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어찌됐든 또 어, 올해 금리 인하는 없다 이렇게 뭐 강하게 얘기하긴 했지만 믿는 사람은 별로 없고 지표 따라서 별로 달라질 거라고 보는데, 어찌됐든 어, 미국이 고용 지표를 가장 많이 보잖아요. 근데 이제 고용 지표는 사실 경기 침체하고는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약간은 동떨어진 게, 어, 그 코로나 때문에 지금 어, 우리나라로 치면 한 육십 세에서 한 칠십 세 되시는 분들이 에, 대규모 좀 몇 년씩 조기 은퇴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에, 인력 공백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지금 고용 지표는 사실은 탄탄하긴 하지만 그게 이제 미국 같은 경우요, 어, 실제 경기를 반영하는 거는 아닌데 어찌됐든 그런 이슈 때문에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좀 참조해서 좀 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셀트리온 첫 번째 소식은 베그젤마 아바스틴의 음, 바이오시밀러죠. 캐나다에서 판매 허가가 났습니다. 어찌됐든 지금 계속 바이오시밀러들이 계속 좋은 약들이 나오고 또 판매되는 국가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죠. 그래서 베그젤마 같은 경우 삼십오 개국에서 판매 허가가 났고, 어, 어저께 그 뭐죠? 어, 램시마가 백 개국 이제 에, 났었죠. 지금 베그젤마 같은 경우는 전이성 직결장암, 비소세포암, 어, 그 다음에 전이성 유방암, 난소암 이렇게 등에서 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소식은 히크마 관련된 얘기인데, 이 히크마가 중동 뭐 요르단이라든지 모로코, 사우디아라비아 이런 데 있는 에, 그 중동 쪽 열일곱 개 국가인데, 에, 아프리카 북부까지 포함하는 거죠. 어, 이게 히크마가 이제 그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글로벌 유통 파트너인데, 지금까지 램시마하고 램시마 에스씨, 트룩시마하고 허주마 이렇게 네 개 약을 이쪽에 취급을 했었는데, 특히 국민소득이 높은 사우디하고 요르단 쪽에서 매출이 좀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데, 이번에 베그젤마를 하기로 했고, 그 다음에 씨티피 사십삼, 어, 요것도 또 얘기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요쪽에서 추가적인 매출이 많이 나올 것 같다, 이런 소식이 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제약바이오 쪽이 주주 환원이 점점 좀 많아지고 있다. 그래서 상위 열다섯 개 회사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지금, 음, 물론 이제 삼월 달에 주주총회 의결이 남아 있습니다만, 셀트리온이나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현금 플러스 주식, 그 다음에 셀트리온 제약은 주식 만 배당을 하는데, 어찌됐든 셀트리온이 작년 이익금의 오십칠 점 삼 퍼센트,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칠십이 점 구 퍼센트를 지금 주주 환원한다고 하니까 그런 점은 좀 긍정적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어찌됐든 셀트리온 삼형제 일 년 반 동안 정말 주가 흐름이 힘들어서 주주분들이 고생을 하셨는데, 물론 앞으로도 셀트리온이나 뭐 조금 등치가 있고 무거운 주식이기 때문에 아주 막 날아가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예, 오 분만 있다 갈 거예요.
밥 먹으러 가자. 오 분만.
예. 어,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그 테슬라 어, 어저께 조금 주가가 더 떨어졌어요. 그 이유는 어, 중국에서 이제 중국 공장에서 이제 인도 쪽으로 어, 이제 그 수출할 물량들이 넘어가는데 그것이 생각보다 좀 작다 이러면서 한 이 퍼센트대 다시 떨어졌는데, 테슬라는 어찌됐든 조금은 더 조정받는 기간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중기적으로 볼 때에는 저는 여전히 매력 있는 회사라고 생각은 하고, 하여튼 여러분들이 각자 제가 뭐 테슬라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드렸으니까 제 영상도 보시고 다른 영상도 보시고 자료도 좀 보시고 하면서 좀 챙겨 보셨으면 좋을 것 같다 이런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자 시사 이슈 좀 보겠습니다. 군경 책임 이백이십이 건 인민군 소행이었다. 진실화해 민간 희생조사 결과 그랬고, 올해 아이티 트렌드는 당장 실생활에 쓸 수 있나, 불안과 만난 씨이에스 이공이삼, 화려한 미래기술 뽐내기보단 바로 적용 가능한 실용성의 무게를 둔다. 북 무인기 침범대 용산도 뚫렸었다 그랬고요. 정치 양극화 이대로 가면 서로 헐뜯다 공멸한다. 문희상 전 국회의장 인터뷰. 경제 이슈 좀 보겠습니다. 치약부터 롤렉스까지 롤렉스까지 삼 차 물가 인상 쓰나미, 새해 벽두부터 생활용품, 패션, 사치품 치솟는다. 야, 레쓰비 마일드 인상률 이십 퍼센트, 펩시콜라 십일 점 팔, 분말 세제 십팔 점 이, 주방 세제 십오, 폴로 랄프로겐 셔츠 십일 점 이, 팀버랜드 부츠 구 점 이, 롯데호텔 뷔페 십 퍼센트. 하여튼 뭐 엄청납니다. 전부. 온라인 가락시장 올 십이월에 만든다. 그런 얘기 나왔고요.
농축산물 십만 원어치 사면 이만 원 할인한다. 설 민생대책 지원 한도 늘린다. 전통시장에서는 삼만 원까지 할인한다. 이런 이슈들 있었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십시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